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자, FDA Type A Meeting 관련해서 granted letter를 자, 십사 일 이내에 신청하고 난 다음에 오기 때문에 다음 주 이 부분에 기다리는 모멘텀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주가는 종가상으로 전일 대비해서 약보합세인 사만 칠천팔백 원의 정규장에서 마감됐는데요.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나온 기사 중에서 하나 더 좀 살펴봐 드리면 오늘 새로운 뭐 기사가 없기 때문에 자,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 세 번째 도전 관련되는 기사 내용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자회사 엘레바 테라퓨틱스 항서제약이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허가받기 위해서 속도를 내고 있다. 이제 속도를 내고 있다는 말은 이제 Type A meeting을 이제 신청했기 때문에 그렇죠. 아, 이제 Type A meeting 신청 관련되는 부분들이 유월 십구 일 날 일단 항서제약이 아, 신청했다라고 지금 있고, 회신을 기다린다. 그러니까 어떤 회신을 기다리냐면 어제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만 지금 기다려야 되는 회신 자체가 Assessing Meeting Request, 그러니까 미팅이 요청이 되면 십사 일 이내에 이 미팅을 이 granting 하든 어, 이제 denying 하든 이 부분의 어떤 신청자나 아니면 스폰서한테 response를 해야 된다. 어, 씨디이알이나 CBER, 어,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는 씨비알에서 통합해서 뭐 진행하니까 씨비알에서 이제 이 부분에 letter가 오겠죠. 그래서 미팅이 denied 될 수도 있고 미팅이 granted가 된다. granted가 되면 아, 결국은 이제 보시게 되면 미팅의 타입, 미팅의 날짜, 미팅의 시간, 미팅의 어떤 강도라든지 장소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결정하는 겁니다. 이 아, granted가 된다 하면 그러면 이제 씨비이알과 씨디알이 notify를 한다는 거죠. 스폰서한테 이 decision, 이 결정을 우리가 granted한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미팅의 스케줄 관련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부분들을 결정해서 어, 보통 이제 통상 삼십 일 이내에 어, 이 부분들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어떤 이제 흐름들이 meeting granted 관련되는 부분들이 어, 다음 주 뭐 유월 말 칠월 달 초에 나올지 여부가 일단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기-, 회신을 기다린다고 하는 말은 요런 어떤 내용이라고 팩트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Type A meeting은 신약 품목허가 신청을 하는 기업들이 승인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에프디에이와 만나서 논의하는 절차이다. 통상 이제 A, B, C, D, E, 그 D까지 미팅 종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A 미팅은 어, clinical hold 돼 있다든지 아니면 재개를 시켜야 되는 어떤 부분에서 미팅 요청하고 나면 가장 빠르게 지금, 에, 결과가 나오는 어떤 부분이거든요. 에프디에이는 삼십 일 이내에 미팅을 개최해서, 근데 이거 미팅을 무조건 개최하는 게 아니라 denied도 할 수 있으니까 회신을 기다려서 그 일정을 잡아서 삼십 일 이내에 미팅을 하고, 그 다음 미팅 날짜가 잡히면 또 십사 일 이내에, 하기 전 십사 일 이내에 이 스폰서가 이제 미팅 관련되는 또 서류를 어, 또 보냅니다. 에프디에이에다가. 그러니까 이런 어떤 디테일한 부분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어, 다음 주가 또 굉장히 또 중요하다. 불확실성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자, 올달에 씨알엘 두 번째를 받았고, 이 결국 항서제약의 캄넬리주맙 씨엠씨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observation 일, 이, 삼 중에서 뭐 회사의 발표로는 뭐 하나, 그 중에 뭐 하나인데 그게 이제 유관검사인지 시스템 관련되는 업데이트인지 둘 다 이제 시간을 요하는 validation을 하는 어떤 부분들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부분들은 뭐 알 수가 없습니다만 추정은 뭐 그렇게 해야 되겠죠. 에이치엘비는 관련 내용을 어, 수정한 후 다시 신약 허가 신청서를 냈다. 이것도 뭐 이거 잘못된 표현입니다. 이 관련 내용을 실사가 일월 육일 끝나고 난 다음에 씨에이피에에서 이 관련 오류 관련되는 부분들을 수정하고 예방하는 차원의 씨에이피에 이제 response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최종 결과를 뭐 기다리는 상태지 신약 허가 신청서를 뭐 다시 내고 이런 거는 예, 아닙니다. 예, 그리고 또 문턱을 넘지 못했다. 예, 요렇게 지금 조금 팩트가 안 맞습니다. 이 기사를 내용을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주주들의 불만이 극에 달했다. 뭐 또 속았다. 예, 진양곤 회장이 유튜브를 통해서 에프디에이 허가 지연을 알린 영상에는 주주들의 성토가 뭐 댓글에 달렸다. 예, 진 회장은 의연했다. 그러니까 뭐, 뭐, 늘 이제 하는 commitment가 한 주도 안 팔았다. 끝끝내 뭐 성공하겠다. 뭐 이런 어떤 내용이기 때문에 뭐 에프디에이에서도 뭐 씨알엘을 세 번, 네 번, 다섯 번 받아도 허가받는 사례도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시간이 계속 이제 진행해 나가게 되면 어 이제 간암 시장의 어떤 경쟁자 있는 상태에서 승인이 목적이 아니라 승인을 통해서 상업화를 성공해야 하는 거거든요.
예, 물론 이제 뭐 간암 시장보다 시장이 열 배 이상 큰 뭐 폐암도 있고 뭐 고형암도 있으니까 이런 확장 차원에서 이 milestone 같이 이제 그, 시, 그 간암이 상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데 그 부분이 어, 자꾸만 이제 늦어지게 되면 시장의 기대치는 계속 이제 주는 어떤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늘 이렇게 기다려 주는 게 아니라 이미 이제 한 십칠 년 정도 되었으니까 아, 이제 성공을 빠르게 이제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일단은 항서제약 입장에서도 그 천천히 하는 스타일입니다만 결국 이제 Type A meeting을 신청할 만큼 전향적인 판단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제 테라피틱스 엔케이 관련되는 부분이 임상 실패가 되면서 투심은 굉장히 지금 안 좋은 어떤 상태가 수급에도 계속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더 이제 회사가 좀 적극적으로 가만히 있지 않고 묵묵히 하는 것보다는 좀 더 공격적으로 아이알. 근데 제약은 이제 월요일도 또 아이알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에이치엘비가 좀 아이알도 하고 테라피틱스도 아이알을 하는, 아, 이런 모습이 굉장히 필요한데, 아, 이런 부분들이 에이치엘비 회사의 또 한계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시장 친화적으로 고쳐나가서 공정적으로 할 때 장기 투자자들이 더 이제, 아, 신뢰를 가지고 뭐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약에 대해서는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존 뭐 리보세라닙 부작용 적고 시장 확대 가능성도 있고 경쟁력은 여전히 있는데 결국 씨엠씨가 FDA 허가 사항에서 그 씨알엘 나온 상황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시간을 요구해야 되고 반드시 업데이트를 통해서 에프디에이의 어, 그 씨지엠피 관련되는 부분을 만족해야지만 허가를 받습니다. 이유가 뭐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아, 그래서 이제 특히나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에는 표적항암제가 아니라 저분자 물질이 아니라 바이오 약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어, 쉬운 부분이 아니라는 것들을 항서제약도 이제 하면서 이제 인지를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씨엠, 씨엠씨 이제 지적사항이 충분히 해소되지 않았다. 그래서, 어, 십사 일 만에 지적사항을 보완한 자료를 뭐 에프디에이에다 냈다. 아, 요거는 이제 그 항서제약이 이제 뭐 제출을 한 거죠. 그, 그리고 이제 post action letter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내었던 부분에서 이제 답변의 어떤 수치 내용도 사실은 좀 사실 확인이 안 되고, 그러니까 의사소통 과정에서 디테일한 부분이 조금 이제 파트너십을 통해서 왔는지 안 왔는지 확인이 없는 상태에서 또 이제 Type A meeting 관련되는 부분의 결과 이런 것들이 어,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좀 더 디테일하게 시장 친화적으로 프로세스 관련되어서 좀 명쾌하게 하는 부분들을 이후에도 어, 좀 해야 되지 않느냐. 이게 굉장히 좀 필요합니다. 주가하고도 연동이 되기 때문에.
자, 에프디에이는 보완사항을 확인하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resubmission입니다. Resubmission을 씨알엘의 보완사항을 완벽하게 했다라고 해갖고 넣어야죠. 안 그러면 이제 거기도 acceptance letter가 안 되면 또 반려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종 허가에서 반려되는 거 말고 넣기 전에도 뭔가 해결을 해야지만 에프디에이가 그걸 받아서 리뷰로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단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는 과정에서 뭐 단순하든 복잡하든 다 이제 시간을 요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아, 이런 어떤 FDA 어떤 절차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좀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뭐 클래스 투가 육 개월이잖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뭐 클래스 원이 되기는 뭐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에, 상식적으로 그냥 클래스 투에 준한, 그래서 지금 분위기를 보면 뭐 연말은 좀 어렵고요. 내년 뭐 삼월 달 이내에 최종 결과를 뭐 내는 어떤 수순으로 뭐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것도 늦어도 이번 Type A meeting을 통해서 최소한 뭐 최대한 좀 한다 하더라도 구월 달에는 사실 넣어줘야 됩니다. 그게 이제 평균적인 어떤 기간이기 때문에 그 양사가 이제 계속 이제 뭐 단순한 거고 처리 가능하다고 자신감을 했기 때문에 그 정도면 충분히 이제 어 데이터를 validation에서 데이터를 그 빼는 구간하고는 이제 충분히 되기 때문에 그 정도에 하면 이제 정상적으로 뭐 진행이 된다, 기간으로 본다라고 하면, 아 처음에 이제 삼월 달에 그 회사에 발표 나왔을 때부터 제가 삼월 달은 어려울 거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리 어, 올, 아니, 올 달은 어려울 거다. 최소한 한 육, 칠월 정도 되면 늦는 게 아니라 육, 칠월 정도 되면 언제 넣을 건지가 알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제가 삼월 달에 그 씨알엘 나오고, 아, 그, 그때 유튜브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 결국 이제 이 육, 칠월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 Type A를 하든 뭐 post action letter를 하든 여기서 나와야 결국 이제 구월 이내 평균 육 개월 이내에 resubmission 과정에 들어가기 때문에 뭐 그런 어떤 부분이고, 결과적으로는 이렇든 저렇든 지금 이제 Type A meeting을 하면 그 부분을 완결을 할 수 있느냐가 일단 시장에서는 가장 뭐 중요하다, 이렇게 일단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에이치엘비 입장에서 뭐 이야기하는 건 사실 그렇게 안 중요합니다. 사실은 항서제약이 캄렐리주맙에 대해서 확실하게 의지를 가지고 처리를 해야 이 resubmission을 넣는 거기 때문에 항서제약의 어떤 의지를 Type A meeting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투자자분들은 잘 지켜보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을 파트너십을 통해서 에이치엘비는 정확하게 인지해서 또 시장과 소통하는 모습을 뭐 보여주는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항서제약 같은 경우는 홍콩 상장 이후에 어, 오십이 위안에서 계속 이제 두 달 넘게 지금 유지를 하고 있어요. 최근에도 flatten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평선을 이탈시키지 않는 모습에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봉상에서는 사 개월 만에 일단 음봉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쪽에서는 오늘 팔만 팔천 주 정도, 예, 그 다음에 공매도 순보유잔고 같은 경우에는 아, 수요일 기준으로 보면 사백오십일만 주대, 그 다음에 대차거래 관련되는 부분은 오늘도 보시게 되면 체결이 계속 이제 상한보다 최근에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테라퓨틱스발 악재가 이 공매도 쪽에서는 수급 압박을 계속 할 수 있는 어떤 그 빌미를 일단 제공했다라고 봐야 됩니다. 아, 그래서 오늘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장중에 그 오전에 이제 시가를 좀 극복하면서 사만 팔천사백오십 원, 그러니까 오만 원 round figure 가격을 회복하든지 아니면 멀어지진 않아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 tagging을 하면서 지금 살짝 내려가고 있는데, 항상 하단 부분에서는 이 년, 삼 년 장기 차트 일봉을 보시면 많이 빠지지 않고 대부분 이제 반등을 하면서 왔는데, 아, 이번에 이제 이 흐름은 조금 이제 어, 많이 빠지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좀 흘러내리는 모습을 엔케이 그 테라퓨틱스 이후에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만 원에서는 멀어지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이제 이 사만 육천 원은 씨알엘 맞았을 때 한가 갔을 때 어떤 가격이거든요. 이 가격을 최소한은 이탈되지 않으면서 칠월 달에 이 모멘텀을 기다리는, 그리고 다음 주에 어, 일정을 기다리는 주가 흐름이 반드시 좀 나타나야죠. 근데 이제 수급이 이런 부분, 그러니까 주가에는 사실 펀더멘탈이 좋든지 유동성이 좋든지 이 두 가지가 결합되는 종목들이 주도주고 시장보다 좋은, 좋은 어떤 흐름인데, 에이치엘비는 펀더멘탈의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에서 수급도 안 좋아져 버리죠. 그러니까 주가 약세들이 삼 개월 동안 계속 지금 진행되고 있는 어, 상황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는데, 오늘도 뭐 프로그램 외국계 기관들 어, 매도세는 뭐 큰 폭은 아닙니다만 이어지고 있고요. 백만 주 언더에서 진행되고 있고, 에, 창구 쪽에서는 골드만이 사주고 있고, 모건스탠리가 뭐 매도했던, 외국계가 주력을 하고 있는 수급이 백만 주 언더에서는 공매도 중심으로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프터마켓에서 그나마 조금 더 올려서 이제 강보합권 정도로 끝났는데, 이번 주에 만들었던 음봉이 시가 사만 구천이백오십 원, 이 오만 백 원 이 부분을 빨리 장악하는 양봉을 빼줘야 되겠죠. 그리고 테라퓨틱스 주가 흐름에서는 이 이제 오천 원권이 장기 바닥에 이제 어, 올, 올해 삼월달, 그 다음에 작년에 오월달 여기서 지지받는데, 이번에는 지금 양봉이 아직 안 나오기 때문에 지지 여부가 일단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까지 이 부분도 확인해야 되고, 그 확인이 된다는 말은 그 음봉의 시가 라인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그 한가 다음에 나왔던 수요일날 나왔던 오천오백 원, 그 다음에 어제 나왔던 오천칠십 원, 오늘 나왔던 사천팔백 원, 요 음봉의 시가들을 관통하는 양봉이 나와야지만 최소한 이제 일봉상에서는 뭐 바닥 조짐들을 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 지금 이번 주 한가 이후에 어 계속 이제 음봉으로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사이에 거의 지금 반토막 밑으로 내려온 거거든요. 예. 그리고 월봉상으로는 이제 장기 바닥 가격에 다시 또 이제 어 들어와 있는 상황이니까 어 이 주 동안에 진행되는 전체 데이터 분석과 하반기에 남아있는 씨어투 관련되는 미국 임상에 전략적으로 얼마만큼 이제 기대감을 회사가 이제 피력하냐에 따라서 테라퓨틱스가 어, 가격 조정을 끝내고 이제 뭐 기간 조정을 통해서 뭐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나 아직은 이번 주까지는 뭐 그런 흐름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그룹 전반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만, 어, 제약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강보합권, 추가 하락은 하지 않고 강보합권 정도고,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오 일부터 어 이제 흡수합병 관련해서 이제 어, 매청구권 관련된 신청이 뭐 칠월 초까지 있습니다. 칠월 달에 이제 뭐 연장, 연기되었던 그 주총이 있는데 사백억 넘어가면 흡수합병은 이제 무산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주가가 사천구백삼십오 원이니까 뭐 고가에 계신 분들은 안 하더라도 어 최근에 뭐 저가에 뭐 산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 칠천 원대 매청구권을 해주면 어 사백억을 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기 때문에 아, 흡수합병도 뭐 어려움에 지금 처해져 있는 거죠. 생명과학 입장에서. 생명과학도 월봉을 보게 되면 작년도 삼월 달에 이만 사천 원 역대 최고가를 했기 때문에 이 가격을 보면 이제 테라퓨틱스 마찬가지로 어, 월봉 기준에 이제 바닥 가격에는 들어와 있거든요. 바닥 가격이라는 말은 이제 월봉 고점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뭐 그 다음에 많이 빠지면 구십 퍼센트까지 뭐 빠지는 가격이 장기적으로 바닥 가격인데, 테라퓨틱스하고 생명과학은 이제 그 가격 라인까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에, 그리고 이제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삼천 원 언더에서 거래량을 줄이면서 여전히 볼린저 하단선이 지금 저항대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 부분을 극복하는 모습이 나오는지 여부를 뭐 체크를 해야 되고, 결국 펀더멘탈 상으로는 어, 에프디에이의 Type A Meeting 관련되는 그 granted letter가 기사가 되는지 여부가 일단 가장 중요하니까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흐름 챙겨보시기 바라겠고요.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링크되어 있는 부분 참조해 주시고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